다음은 성형외과 의사이신 강일규 의학박사님이 균형생식환 섭취 후 건강을 회복하신 사례입니다.
저는 세브란스 의과 대학을 마치고 군의관을 포함하여 61년을 외과의사로 봉사하면서 당뇨합병증으로 인한 뇌경색으로 왼쪽 눈을 실명하여 61년 의업을 마감했습니다. 전립선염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는 지경에 당뇨합병증으로 족부괴사 직전 단계에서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했습니다. 전신의 비듬의 협심증으로 하루에도 수차례 가슴을 조여오는 흉통으로 하루하루 위기의 상황에서 아들에게 유서를 써주고 생을 마감하고자 하는 순간 제자로부터 균형식 생활을 소개받아 섭취하면서 짧은 기간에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현재는 친구이자 후배인 일본의 기업가를 통해 일본의 균형식 생활 사업을 전하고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폐업 당시 갖고 있던 질병들입니다. 1. 당뇨합병증으로 당뇨성 괴저가 진행되었습니다. 2. 협심증으로 인한 발작통으로 하루에도 두세 차례 고통을 겪었습니다. 3. 뇌졸중으로 인해 한쪽 눈의 시력을 상실했습니다. 4. 전립선염으로 요의빈삭 즉 요실금으로 삶의 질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5. 족관절 이상과 어지럼증으로 지팡이에 의지해야 겨우 보행이 가능했습니다. 6. 전신의 비듬이 걷잡을 수 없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서울과 평택에서 성형외과 개업 60년 만에 건강이 악화되어 도저히 성형외과 의사로서 수술을 감당할 수 없어 2008년 3월 폐업을 하였으며 이때부터 급격하게 노인 특유의 체형으로 변화되었습니다. 1. 뇌졸중. CT 촬영 결과 오른쪽 뇌혈관이 3분의 1로 좁아져 왼쪽 시력을 상실하게 되면서 의사로서 도저히 수술을 진행할 수 없어 병원을 폐업하였으며 온몸의 피부세포가 죽어가기 시작하면서 비듬이 쏟아지기 시작하였으며 족관절이 심하게 붓고 어지러워 지팡이에 의지해야만 보행이 가능하기에 이르러 죽음에 대한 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들에게 죽은 다음에 열어볼 것을 당부한 다음 유서를 써주었으며 유서의 묘지는 경기도 재향군인회 이천호국원 묘지에 묻을 것을 유언으로 남기고 매일 유품을 태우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이 무렵 후배 장교수로부터 균형생식환을 소개받았으며 개발자의 현대인의 건강과 균형식 생활 강의를 듣고 공감하여 제품을 구매하여 섭취하게 되었습니다. 개발자의 강의 중 백미는 독이라는 주장은 엄청난 충격이었으며 이는 의사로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3개월을 꾸준히 섭취한 후 현재 뇌졸중 후유증으로 상실했던 왼쪽 눈의 시력은 완벽하게 회복되었습니다.
2. 협심증, 관상동맥경화증. 협심증 때문에 수시로 찾아오는 발작통, 방사통, 흉부통으로 그 통증이 가라앉을 때까지 꼼짝 못하고 가슴을 웅크리고 그 통증을 견뎌야 하는 증상이 하루에도 2, 3회 반복되었었는데 균형식 생활을 실천한 지 3개월째인 현재는 협심증이 사라지면서 그 고통스런 발작통이 사라졌습니다. 3. 당뇨병과 합병증 당뇨성 괴저. 당뇨로 고생한 것은 수십 년 되었으며 5년 전부터 급격하게 합병증이 심각해지면서 온몸이 가려워 괴로움을 겪었으며 피하 출혈이 심해 전신이 푸릇푸릇 멍이 들기 시작하더니 거의 썩기 직전 단계까지 진행되어 다리를 절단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까지 염두에 두어야 했으나 의사인 나로서도 현대의학이 당뇨병의 심각한 합병증을 해결할 방법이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죽음에 대한 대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당뇨병과 그 합병증의 고통에서 건강을 회복한 것은 물론 노인 특유의 체형에서 건강한 청년의 체형으로 변화되었습니다. 4. 전립선염. 전립선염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소변을 보아야 하는 요실금으로 늘 바지가 축축해 궁리 끝에 내복 바지에 손바닥만하게 구멍을 뚫어 두 겹 세 겹 입고 다녀야 했으며 방석이 있는 의자에 앉을 경우 나도 모르게 실례하여 방석이 젖어 축축하게 되었습니다. 공적인 업무로 수원에서 종로까지 전철을 자주 타야 하는데 전철 안에 화장실이 없어 전철을 탔다가 소변이 마려우면 하는 수 없이 승차권을 반납하고 대합실에 있는 화장실까지 가야 하는 고생을 두세 번 해야 겨우 종로까지 갈 수 있었으며 이때에도 소변이 흘러내려 바지는 이미 다 젖어버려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를 지경까지 되었습니다. 5. 전립선약과 뇌졸중약의 부작용. 의사로서 전립선약과 뇌졸중약 모두 성기능을 저하시키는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경우 전립선약과 뇌졸중약을 장기간 복용하였는데 5년 전부터 전신에서 비듬이 쏟아지면서 성기능이 완전히 사라져 인생의 낙을 완전히 상실하였습니다. 6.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전립선약과 뇌졸중약을 장기간 복용하면서 남성 고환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더니 결국에는 알맹이가 하나도 없이 가죽 껍데기만 남아있는 상태까지 진행되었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균형생식환을 섭취하기 시작하면서 가죽만 남아있던 고환 알맹이가 차츰차츰 다시 생기기 시작하더니 균형생식환을 섭취하고 3개월이 지난 지금은 완전히 정상 상태가 되었으며 이때부터 주위 여성들이 이성으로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로서 이러한 경험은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균형생식환이 무슨 건강보조식품입니까? 내가 보기에 균형생식환이야말로 약 중의 약이며 식품 중의 식품인 것입니다. 지금은 청년처럼 뛰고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